안녕하세요. 김병완티비의 김병완 작가입니다. 저는 도서관에서 기적을 만난 남자입니다. 왜냐하면 평범한 직장인이 직장생활을 십 년 넘게 하다가 갑자기 회사에 사표를 쓰고 간 곳이 도서관이었기 때문입니다. 도서관에서 삼 년 동안 책만 읽는, 정말, 어, 월급 생활도 하지 않는 도서관 폐인이 되어서 삼 년 동안 그렇게 책만 보는, 어, 도서관 백수 무직자 생활을 했습니다. 그 삼 년 동안의 도서관 생활, 그 천일 동안의 도서관 폐인, 그 도서관 생활이 저로 하여금 지금은, 음, 대한민국 넘버원 책쓰기 학교, 독서법 학교인 김병완 칼리지를 운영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었고요. 그 삼 년 동안의 도서관 폐인 생활이 저로 하여금 베스트셀러 작가, 또 자기계발 일 위 작가가 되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삼성전자에서 휴대폰 연구원을 십일 년 동안 했던 휴대폰 연구원이자 식스시그마 전문가이자 삼성맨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오늘의 주제는 대한민국 넘버원 책쓰기 독서법 학교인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이 과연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어떤 커리큘럼으로 어디서 진행이 되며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이 과연 어떤 곳인지, 어떤, 어, 수업을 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자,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학교는 먼저 자신의 이름으로 된 책을 쓰고 싶지만, 어, 책을 쓸 수 있는 어떤 경험이나 또는 뭐 바쁜 어떤 일상생활, 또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직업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어, 책을 쓰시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김병완 칼리지는 존재합니다. 어, 물론 전업 작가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고요. 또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좋고요. 또는 이미 책을 출간해서, 어, 책을 출간해서 지금 작가 생활을 하고 계시지만 좀 더, 더, 어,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충분히 좋은 책쓰기 전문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 지금까지 칠 년 동안 운영해 오고 있고요. 칠 년 동안 오백 명 이상 배출을 시킨 곳인데요. 과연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실까요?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에는요, 정말 정말 다양하신 분들이 오십니다. 평범하신 일반 직장인들 당연히 많이 오시고요. 평범한 가정주부들도 많이 오시지만, 어, 다양한 직업, 교사님이나 간호사님 또는 교수님 또는 의사 또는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뭐 대기업, 삼성전자 임원까지, 또 프리랜스 또는 목회자님, 또 공무원, 직업군인, 자영업자, 물론이고요. 신문사 편집장님도 오시고 출판사 대표님도 오시고 심지어 책을 이미 여러 권 출간한 경험이 있는 기성 작가들까지도 참여하는 책쓰기 전문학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지구 반대편의 미국에서 소문을 듣고 비행기를 타고 오셔서 수업에 참여하시는 부부 참여자분들이 계셨고요. 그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자, 그러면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은 언제부터 시작했을까요? 이천십삼 년 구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칠 년 이상이 되었고요. 자, 어, 김병완칼리지 수강생분들이 그러면 수강생들이 출간한 도서는 한 몇 권이나 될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오백 권 이상의 책이 출간된 걸로 지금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왠지 아세요? 한 명이 한 권의 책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는 우리 수강생분들이라면 김병완 칼리지에서 책쓰기 수업을 배우신 분들에게는 책을 한 권 쓴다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수강생 한 분이 뭐, 어, 세 권, 네 권, 뭐 다섯 권 이상 출간하신 분들도 적지 않게 있다는 말씀 꼭 드리고요. 누구냐? 왜냐? 책쓰기 코치가 일 년에 뭐 열 권 이상의 책을 쉽게 출간하는 책쓰기 코치이기 때문이죠. 수준이나 클래스가 좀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 과연 어떻게 운영이 될까요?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은 어, 칠 주 과정이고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론 수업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음, 물론 시즌 원에는 이론 수업만 많이 했죠. 어, 하지만 시즌 투부터 이제 실습을 했고, 또 이천십구 년 시월 달부터 시즌 쓰리는 실습과 코칭 그리고 강력한, 어, 수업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왜냐? 이 코칭력은 계속해서 발전하기 때문이죠. 음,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의 커리큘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이걸 보시면 됩니다. 김병완칼리지 커리큘럼은, 어, 칠 주 과정인데, 자, 책 쓰기에서도요, 정말 중요한 것은 순서예요. 음, 그래서 일 주차 때는 자기가 책 쓸 주제나 책 쓸 콘텐츠가 없으신 평범하신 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그런 평범하신 분들이 일 주차 수업에 오시면 너무나 좋아요. 왜? 일 주차 수업이 끝나면 자기가 쓸 주제, 자기가 쓸 콘텐츠, 자기가 제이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콘텐츠를 확실히 제가 만들어 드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 주차는 주제 정하기, 콘텐츠를 만들고요. 자, 이 주차 때는 가장, 어, 중요할 수도 있는 목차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이 주차 수업 때 오실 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수업이 끝나고 가실 때는, 어, 정말 마음에 드는 기가 막힌 목차가 작성을 하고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삼 주차 때는 서문 작성, 드디어 본격적으로 글쓰기 문장 쓰기를 배우시고요. 사 주차 때도 똑같이 본문 집필. 자, 서문 쓰기와 본문 쓰기도 완전히 다릅니다. 음, 그것을 정확히 분별할 수 있고 통찰할 수 있는 사람이 훨씬 더 글을 잘 쓰겠죠. 똑같은 글쓰기지만 서문쓰기와 본문쓰기는 전혀 다른 성격이고 거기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고 방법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본문쓰기를 배우고요. 자, 오 주차 때는 출간기획서 작성을 합니다. 실제로. 어, 기획서 하는 방법을 배우고 기획서를 작성하는 것을 시, 실제로 해보면서 우리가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완벽한 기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 주차 때는 이 모든 것을 최종 점검하고요. 칠 주차 때는 백 퍼센트 수강생분들이 백 퍼센트 대한민국 출판사에 정식으로 원고 투고하게 합니다. 수업 시간에. 어. 그래서 원고 투고를 하면, 자, 계약률은, 계약률은 기수마다 다릅니다. 물론 계약을 못 하시는 분도 있죠. 하지만 계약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또 기수마다 다른데요. 어떤 기수는 백 퍼센트 계약되는 기수도 적지 않게 나왔습니다. 음. 자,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이 진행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강남 역삼동에 있습니다. 역삼역에서 십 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구역삼세무 사거리에서 개나리 아파트 사거리 한 중간 지점, 뭐 약간 구역삼세무서 사거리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역삼역에서 오시면 한 십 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이 칠 년 동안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은 사실은, 어, 비슷한 곳이 없을 정도로, 누군가가 쉽게 벤치마킹 할 수 없을 정도로 차별화된 것이 첫 번째 책쓰기 코치죠. 삼 년 동안 평범한 직장인이, 삼성맨이 삼 년 동안 도서관에서 책만 읽고 일만 권 독서, 일만 권 독서한 사람이 책쓰기 코치라고요. 또 오 년 동안 여러분 일만 권 독서했다고 하고 그 이후에 뭐 성과가 없고 뭔가 남들하고 다른 어떤 성과를 내지 못하면 그 사람은 사기꾼일 수 있죠. 그런데 자, 삼 년 동안 일만 권 독서를 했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성과를 낼 수 있었죠. 뭐냐?
평범한 사람이 갑자기 책을 밥 먹듯이 출간하게 되고요. 자, 그 책들이 출간이 됐는데 그 책들이 별로 읽히지 않고 인정받지 못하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구 년 연속 계속해서 베스트셀러를 매년 출간하고 있고, 또 자기계발 일 위 책도 출간했고요. 또, 어, 오 년 동안 팔십 권의 책을 출간한 그런 베스트셀러 작가가 책쓰기 코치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더 한 가지 또 중요한 한 가지가 추가가 됐죠. 칠 년 전에는 내세울 수 없었지만 지금은 이제 칠 년 동안 오백 명을 책 쓰기를 직접 코칭한 그 사람의 코칭력은 정말 계속해서 성장한다는 것이죠. 음, 세상에 공짜는 없고 세상은 정확하기 때문에. 자, 칠 년 동안 오백 명을 책쓰기 코칭을 직접 한 사람의 코칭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자, 이런 어떤 세 가지 이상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곳이 김병완 칼리지고요. 그래서 서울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오신 의사 선생님, 어, 대한민국 의사협회, 어, 고문이신 분도 오셔서 책 쓰기도 당연히 배우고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임원이신 분도 오셔서 책 쓰기를 배우고요. 어, 사 년제 대학교 총장님도 오셔서 책 쓰기를 배운 곳이 김병완 칼리지라는 점입니다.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수업에 대한 오문오답도 준비했습니다. 이 오문오답 동영상, 요 세 가지 동영상을 꼭 보시면 김병완 칼리지 책쓰기 수업에 대한 모든 궁금증 또 모든 오해를 확실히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